별다른 예고도 없이 포켓몬빵 할로윈 에디션이 출시되었습니다. 한정판 초레어템으로 야광 띠부씰까지 준다네요. 블래키빵은 기존에 판매 중인 Purine의 피치피치슈와 동일한 슈크림빵으로 할로윈 에디션 컨셉으로 포장지부터 특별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포켓몬빵을 뜯어보는데 가장 궁금한 건 역시 한정판 띠부씰이네요. 이 한정판 띠부씰은 할로윈 에디션 포켓몬빵에만 들어있다고 합니다. 마녀 모자를 쓴 피카츄 띠부씰이 나왔네요. 무려 야광 띠부씰입니다. 한정판이라 너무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야광 띠부씰을 보니 기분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이제 블래키빵도 한번 먹어볼 텐데요. 동그란 모양의 작은 슈크림빵으로 블래키 피부색 같은 까만색입니다. 반으로 잘라보면 빵 안에 고소하고 달달한 크림이 가득 들어있는데 진심으로 지금까지 먹어본 모든 포켓몬빵 중에 최고로 맛있습니다. 빵은 얇고 크림은 부드러워서 씹히는 식감도 좋았는데 달콤한 쿠키 크림이 진짜 끝내줍니다. 펌킨 컵케이크 역시 기존에 판매 중인 피카츄 망고 컵케이크와 똑같은 모양인데 할로윈 버전으로 전체 디자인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피카츄 귀 대신 할로윈 장식품이 들어가 있네요. 할로윈 띠부씰은 총 27종이라는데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요? 할로윈 장식을 한 이브이가 나왔네요. 다른 띠부씰에 비해서는 약간 심심한 모양이지만 중복이 아닌 것만으로도 다행입니다. 아무튼 빵은 부드러운 머핀 위에 크림이 올려져 있습니다. 기존 망고 컵케이크는 스푼 뽑기가 쉬웠는데 할로윈 버전은 스푼이 안 뽑히네요. 크림은 단호박과 고구마 맛이 나긴 한데 강하지는 않고 크림치즈도 들어가 있어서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블래키빵이 워낙 사기적으로 맛있어서 비교가 되는데 그래도 편의점 빵 중에서는 상당히 맛있는 편에 속합니다. 물론 가격이 좀 비싼. 이브이빵은 기존 포켓몬 빵들과 완전히 다른 녀석입니다. 빵이라기보다는 쿠키에 가깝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유통기한이 거의 한 달이나 됩니다. 삼립이 할로윈 에디션에 공을 참 많이 들인 것 같네요. 이번에도 띠부씰부터 뜯어봅니다. 뭔가 살짝 보이는 듯한데 또 다른 포즈의 피카츄네요. 중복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 다 다른 게 나오다니 운이 좋았네요. 띠부씰은 잠시 놔두고 이브이 쿠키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단해 보이는 쿠키는 기존 빵들과 다르게 오븐으로 바싹 구워낸 질감인데요. 퍽퍽하게 갈라지는 일반적인 쿠키의 그것과 거의 동일합니다. 삼립에서는 고소한 코코넛과 달콤한 카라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 포장지를 뜯었을 때 진한 코코넛 향이 뿜어져 나오는 것과 달리 맛은 생각만큼 달달하지 않습니다. 호불호가 좀 나뉠 것 같은데 부스러기도 엄청 많이 나오네요.
요즘은 옛날에 비해 포켓몬빵 구하기가 굉장히 쉬워졌는데요. 그만큼 인기가 많이 떨어진 거겠죠. 그래서인지 포켓몬고 콜라보로 게임 쿠폰을 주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기존 포켓몬빵에 들어있는 띠부씰에만 프로모션 코드가 적혀져 있고 할로윈 에디션은 한정판 성격이라 프로모션 코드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포켓몬고 프로모션 코드는 9월 1일부터 11월 1일까지 두 달간 제공하는데 보상은 랜덤이라네요. 그리고 할로윈 한정판 야광 띠부씰도 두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왼쪽 상단에 번호가 있는 버전은 기존 띠부씰 포켓몬의 할로윈 버전이고 번호가 없는 버전은 두 마리 이상의 포켓몬이 함께 등장하는 경우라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Pikachu, Pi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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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ka.